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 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아, 오늘 본문의 말씀은 가나안 여인의 믿음 이야기입니다. 주님께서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이제 들어가신다고 말씀하시는데 이 지역은 본래 이방인의 지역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이 뭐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가신 것은 아니고 이 지역에 있는 유대인들을 만나기 위해서 가신 거죠. 왜냐하면 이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삼 년의 이 선교의 방향인데요. 이 말씀이 이십사 절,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유대인들을 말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보냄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 오신 분이에요. 사도 바울처럼 이방인들을 선교하기 위해서 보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시아가 오셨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 오신 거죠. 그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선지자입니까? 메시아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분이 메시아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신 선지자, 그 세례 요한 아닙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은 누구세요? 그 예수, 그 메시아가 바로 나다. 하나님의 구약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시겠다고 한 그 메시아가 바로 나다. 메시아가 왔다. 이것을 말씀하기 위해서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내가 보냄을 받은 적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을 선택할 때 열두 명을 선택하잖아요. 뭐 열두 명 말고 열 명을 선택할 수도 있고 일곱 명 할 수도 있고 칠십 명 할 수도 있는데 열두 명을 택하시거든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열두 지파이거든요. 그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거예요. 열두 명을, 열두 명의 제자를 선택한 것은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상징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회복하기 위해 내가 왔다. 이게 누굽니까? 이게 메시아거든요. 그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하여 오신 분이에요. 물론 예수님은 이방인들을 향한 선교에 관심이 없는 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 선교가 아주 강력하게 일어나잖아요. 이건 이방인의 때니까 그런 거죠. 근데 지금 예수님의 공생애 오셔서 삼 년의 시간은 이방인의 때가 아니라 유대인들을 위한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때라고 예수님은 생각하시는 거죠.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만을 위해 선교하는 겁니다. 유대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그 회당들을 돌아다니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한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약의, 구약의 말씀을 알고 있고 메시아가 온다는 것을 알고 있고 다윗의 자손으로 온다는 것을 알고 있고 기다리고 있는 백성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 구약을 이미 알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백성들에게 메시아로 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보낼 메시아로 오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회복하는 사역을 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삼 년이라는 짧은 생애를 주님이 공생애 보내지 않습니까? 삼 년의 사역, 삼 년의 시간을 선교하지 않습니까? 그 삼 년의 짧은 시간에 이방인들에게 전도할 시간이 없는 거죠. 삼 년 동안 유대 지역을 다 다니고 그들을 회복시켜도 그 시간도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위한 사역에 집중하는 거예요. 뭐 저쪽 이방인들이 뭐 부른다고 해서 가시고 뭐 그런 여유가 없어요, 예수님은. 왜냐하면 이방인의 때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시작될 것을 주님은 알고 계시죠. 그러나 지금 살아계셔서 삼 년 살아가시는 동안에는 이스라엘 백성의 때이다를 알기, 때이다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이방인, 이방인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집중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향해 나아갈 때 이 이방 가나안 여인이 예수님이 오신 것을 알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 고쳐달라고 그렇게 예수님을 붙드는 이야기죠.
먼저 이, 이 가나안 여인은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세 번 부릅니다. 이십이 절 주 다윗의 자손이여 이렇게 말하고, 이십오 절 주여 저를 도우소서, 이십칠 절 주여 올소이다마는 이렇게 말하죠. 이 짧은 대화에서 세 번이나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불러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선생님 이렇게 부르죠. 랍비요. 제자들도 어떨 때는 초기에는 선생님 이렇게 불렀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이방 여인은 주님 이렇게 세 번 불러요. 이 짧은 대화에서 이 주님이라는 말은 이 신앙적인 호칭이거든요. 이 가난한 여인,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은 주 다윗의 자손 메시아라는 것을 알고 있는 거죠. 어떻게 알게 됐는지, 어떻게 이 신앙을 갖게 됐는지는 모르지만 지금 이 여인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나온 것입니다. 그러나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은 아무리 주여 주여 외쳐도 대답을 하지 않으세요. 그냥 걸어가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뒤에서 소리 지르는 거예요. 들어달라고, 멈추어달라고 소리 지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본래 시돈과 두로의 유대인들을 만나서 유대인들에게 전도하러 가시는 것인데 이방인이 불러서 세우니까 서지 않는 거예요. 그냥 부름대로, 하나님의 부름대로 삼 년간은 이방인, 이방인이 아니라 유대인들에게 복음 전한다 생각하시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 말을 들은 채 하지도 않고 그냥 걸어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생각에는 아니 이렇게 예수님께, 예수님을 간절히 부르면 멈춰서야 되지 않나, 예수님이 돌아보아야 되지 않나, 그 소원을 돌아, 들어줘야 하지 않나, 딸이 귀신이 들렸다는데 예수님 측은한 마음으로 멈춰서야 되지 않나, 이렇게 우리가 상상합니다. 그것이 당연한 예수님의 모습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죠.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우리 생각이고요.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실 수도 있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예수님의 행동이 이해가 되지 않고, 또 구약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 있어요. 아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사람을 다 죽이라고, 어린아이들이 무슨 죄가 있다고 그걸 다 죽이라 그래. 이거 하나님, 그래서 이 자유로운 신학자들은 그게 하나님이 아니라고 그러죠. 하나님은 그럴 수가 없으니까. 그런데 그건 다 인간의 생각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이 있어요. 그럴 때에는 그 모습 자체로 그냥 받아들이면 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아, 우리는 이해가 되지 않지만 그렇게 하나님이 하시려고 했던 뜻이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아, 이거는 하나님의 모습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모습 자체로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에 맞추어 예수님을 생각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를 지시는 예수님은 우리의 생각과 다른 길을 걸어가시는 분이거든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생각, 그런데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걸어가신 그 주님으로 인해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대로, 베드로의 생각대로 예수님 십자가 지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말한다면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보기에는 이해가 되지 않는데 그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실 때 그걸 그대로 바라보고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그것을 믿어야 하는 거예요. 이 말씀도 맞습니다. 어, 예수님이 왜 돌아보지 않지? 왜 저렇게 간절히 외치는데 멈춰서지 않지? 그런 질문보다는 아, 주님께서 끝까지 그렇게 걸어가신다. 여기에 초점을 맞추면서 그냥 읽으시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여인의 특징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못 본 채 하고 냉정하게 거절하는데도 예수님을 포기하지 않아요. 낙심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이십오 절에 보면 주님 앞에 주님이 돌아보지 않으시니까 주님의 길을 막고 이십오 절에 저를 도와주십시오. 오히려 이렇게 말하죠. 이십육 절에 예수님은 정면으로 거절합니다. 우리 주님이 이렇게 냉정하게 말씀하시는 분이 아닌데 그렇게 하세요. 이십육 절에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좋게 말씀하시고 보내셔도 되는데 또 이렇게 냉정하게 말씀하시죠. 아주 거칠게 말씀하시죠. 이 말씀은 이스라엘을 위한 은혜를 이방인에게 지금은 내가 줄 수 없다. 너에게 지금 이런 은혜를 줄 수 있는 시간이 없다. 나는 지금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보냄을 받았기 때문에 단 하나도 너희들에게 줄 수가 없어. 너희들의 때는 이제 나중에 올 거야. 지금은 이스라엘의 때다. 그런 말씀이거든요. 예수님은 온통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을 위해서 공생애 삼 년을 전적으로 드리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이런 예외를 두시려고 하지를 않는 거예요. 지금은 이 메시아의 때는 이스라엘을 위한 시간이다. 이방인을 위한 시간은 아직 되지 않았다. 그런 말씀이시죠. 그런데 이십칠 절에 이 여인은 주님께 이렇게 반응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을 지금 계속 읽으면서 반복해서 말씀드리잖아요. 하나님께 바른 반응을 하는 것이 신앙이다. 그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세대는 바른 반응을 하지 못한다. 그 말씀도 했죠. 또 바리새인들도 그런 반응을 하지 못했죠. 그런데 이 이방인의 여인이 바른 반응을 하는 거예요. 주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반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반응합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깜짝 놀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여인은 자신이 주여 이렇게 고백한 예수님의 말에서 나오는 거절, 냉정함 이런 것에 포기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진정한 주님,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서운한 말들에 섭섭하지 않아요. 서운한 말들에 아주 관심을 갖지도 않아요. 예수님이 무슨 말을 하든지 뭐 개들이라 그러든지 떠나라 그러든지 거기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 말에 서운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오히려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언제나 그런 모습으로 낮아질 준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은. 주님이 개라고 말하면 자신을 개로까지 낮추려고 하는 마음이 이 여인의 마음 가운데 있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주님이 개라고 하면 나는 개가 될 것이다. 주님이 개라고 말하면 이 여인은 개가 되어서 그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내가 먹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여인의 마음 가운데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메시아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그분 앞으로 떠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게 믿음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면 그 앞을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해도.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우리에게 섭섭한 말을 해도 부모에게 뭐 떠납니까? 안 떠나죠. 내 자녀이기 때문에. 이 아이가 잘 되어야 되기 때문에. 이 자녀가 회복되어야 되기 때문에. 치유받아야 되기 때문에. 구원받아야 되기 때문에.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내 자녀이기 때문에. 이 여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메시아이기 때문에 개라고 한다면 내가 개가 되겠다. 되겠다. 개가 되올지라도 그 부스러기라도 내가 먹겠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응답이 있기 때문에, 그 메시아 앞에 나 살, 나의 삶의 답답함을 풀어줄 수 있는 능력과 권위가 있기 때문에 어떤 말을 할지라도 여러분 기분 나빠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분이 하나님임을 믿지 못하면 그분 말 때문에 서운해서 떠나죠. 마음이 상해서 떠나고, 상처받고 떠나고, 뭐 자존심 받아 떠나고, 기분 나빠서 떠나는 겁니다. 우리가 형제 자매를 사랑할 때 예수님 사랑하는 것처럼 사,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아, 기분 나쁘면 떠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 상하면 뭐 같이 그냥 화를 내는 거예요. 왜? 아무렇게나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우리 부모를 존중하는데 우리 부모가 우리에게 서운한 말을 했다고 욕하고 싸웁니까? 그러지 않죠. 존중하니까, 사랑하니까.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고 존중하지 않으면 기분 나쁜 겁니다. 마음 상한 겁니다. 그냥 감정이 상하는 거죠. 떠나는 거예요. 너 끝, 나 끝, 뭐 끝내면 되지, 너가 대단하니? 이런 마음 우리에게 다 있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사람은.
그러나 그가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의 존귀한 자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형제와 자매다. 천국아, 천국에서 하나님을 한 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가 형제와 자매다. 이런 믿음까지 가면 마음이 상해서는 안 되는 거죠. 감정이 상해도 떠나서는 안 되는 거죠. 내가 낮아져서 섬길 수 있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온전히 회복해 주실 날이 있기에 견디고 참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보듬어 안고 하나로 나아갈 수 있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형제와 자매로서의 깊은 관계로까지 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기분 나쁘면 떠나고 상하고 그런 겁니다. 목사인 저도 기분 나쁘면 섭섭한 거고 서운한 거예요. 그러나 그런 마음이 들 때 거기에 멈춰 있으면 안 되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를 위해서 허락해 주신 이 공동체 아름다운 형제와 자매를 위해 기도하고 그의 부족함을 위해 기도하고 그의 부족함이 있으면 약함이 있으면 그것을 감당해주고 내가 해야 할 일을 하고 저 사람이 감당하지 못할 땐 내가 감당해야 공동체가 살아나는 거 아닙니까? 내가 감당하지 못할 때는 저 사람이 감당해줘야 공동체가 살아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저 사람이 감당하지 못하는 약한 모습 보고 내가 마음이 상해서 나도 감당하지 않으면 이 공동체는 설 수가 없는 거죠. 오늘 이 여인의 마음처럼 주님이 아무리 섭섭한 마음을 말을 해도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그분은 그렇게 말하실 수 있고 그분이 그렇게 말한다면 나는 그 모습까지 내려갈 수 있어서 겸손해질 때 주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이십팔 절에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여인의 딸의 질병, 귀신 들림을 고침받지 않습니까? 여러분, 올 한 해는 이 여인처럼 우리 하나님 앞에서 기분 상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상처받지 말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서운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내가 그 일을 담당해야 되는 자리에 있다면 그것을 담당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여인은 가나안 여인, 유대인도 아니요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을 믿은 사람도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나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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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이나 고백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성경을 그렇게 잘한다고 하는 자인데 주님께 나와 선생님 정도밖에 말할 수 없었는데 이 여인은 어디에서 어떤 말을 들었길래 예수님께 나와 주여라고 외치며 귀신 들린 딸을 치유를 위하여 간구할 뿐만이 아니라 주님께서 냉정하게 말씀할 때에도 상처받지 않고 기분 상하지 않고 개라고 말할지라도 내가 개가 되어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겠습니다. 이렇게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주님께서 그 마음 받아주시고 그 발걸음을 멈추어서서 유대인들을 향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때이기 때문에 그들을 향하여 나아가는 발걸음을 친히 멈추시고 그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큰 복을 베푸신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마음과 이러한 믿음을 기대하시고 바라보시는데 오늘 저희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갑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성도로 살아갈 때에 저희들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만나지만 그 가운데서 기분 상하고 마음이 상하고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거친 말도 하지 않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형제와 자매를 진실로 형제와 자매로 생각하지 못하기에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여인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사랑의 주님, 우리 사랑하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섬겨나갈 때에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의 기분대로 하지 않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안에서 한 형제와 자매로 아름다운 신앙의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